안녕하십니까.
그래, 선재씨 해봐.
플러스 오백.
마이너스 오백.
싫어.
싫어.
반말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
마이너스 칠백.
이렇게 일방적으로 연봉을 감소시키는 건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.
첫날 술 처먹고 지각 이십 회.
이십이 회입니다.
무단결근 십 회.
십삼 회입니다.
법인카드로 김밥 날아가서 오십만 원 긁고.
김밥 천국입니다.
철 같은 새끼야! 맘 같아선 해고하고 싶은데 방대리 연봉은 오십만 원 오른 삼천만 원으로 하자고.
협상이라면서요.
원래 협상이라고 하고 통보하는 거야. 자, 강사원 들어오라 그래.
에라이 씨발.
그래. 자, 우리 수연사원은 이 년 차네. 나 때는 이 년 차가 연봉협상 같은 거 상상도 못했어.
음, 그놈의 나 때는 나 때는.
음, 좋아. 선재씨 해봐.
연봉 이백만 원 올려주세요.
이 년 차가 이백이 말이 되나?
네, 부장님.
왜?
부장님 아무것도 안 하시면서 저보다 연봉 많이 받는 거 빡쳐서요.
난 부장이잖아.
부장님이신데 매일 아침 출근하면 핸드폰만 보고 있고 점심시간 혼자서 두 시간씩 쓰시고 결재 올리면 일주일씩 걸리시잖아요.
못하는 말이 없구만.
더 해드릴 수 있어요. 업무 외에 커피차 타오라고 시키고 되도 않는 아재 개그 웃어줘야 되고 매주 주말마다 뭐하냐고 등산 가자고 하시는 것도 스트레스예요. 그런 거 생각하면 오백만 원 올려주세요.
다음 주에 등산 가기로 했잖아.
천만 원 올려주세요.
아까 전에 이백이라며.
등산 갈 생각하니까 더 빡쳐서요.
그래도 천만 원은 좀...
그럼 지난번 회식 때 회장님 욕한 거 말해도 되나요?
당연히 안 되지.
그럼 이천 올려주세요.
이천만 원은 좀 그렇고 삼백만 원으로 협상하자고.
아싸 게이드.
가서 오인턴 오라 그래.
네.
아, 우리 오인턴.
안녕하십니까.
우리 오인턴은 말이야, 지각도 안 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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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성실해. 일도 잘해. 인성도 좋아. 근데 인턴이라 연봉 협상 대상자가 아니야. 내년에 봐.